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불끈봉 시간입니다. 오늘 2019년 2월 20일 수요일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또 여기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조정을 하면서 이렇게 후크를 걸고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력선 블랙라인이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장중에 2230포인트를 넘겨가지고 2234포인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렇게 그 외국인 매수세에 의해 가지고 2230선 문턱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 3층에 있는 이 저항대가 2260선입니다. 2260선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상당히 상승 힘이 센 거죠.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에 가담해 가지고요. 오늘 코스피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오늘 중국 시장을 잠깐 보시면요. 홍콩이나 또 이렇게 우리나라와 같이 양봉 마감했고요. 중국 상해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도지 형태로 꼭대기에 치고 올라오는 이러한 지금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이렇게 그 주식 코스피에서 우리 그 뉴욕 증시를 보면 지난밤에 월마트가 호실적, 좋은 실적으로 주요 지수가 모두 상승한 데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협상 데드라인 연장을 암시하는 어떤 이러한 그 얘기들 때문에 투자 심리가 많이 회복된다. 그래서 증시의 호재로 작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미중 무역 협상 MOU 양해각서가 이렇게 잠정 합의됐다는 이러한 그 외신들이 전해지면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우리나라 그 증시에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코스닥 시장을 한번 볼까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750선, 제가 매일 말하는 거죠. 750선, 여기가 정확히 얘기하면 753포인트입니다. 아직 3포인트가 좀 부족한 상황이죠. 근데 매일 이렇게 세력선 조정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내일 여기 753포인트를 넘어서 요 3층 지지대를 발판으로 해서요, 우리 코스닥도 이렇게 상승 모멘텀을 갖고 많이 흐름이 우상향하는 이러한 흐름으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 지수 흐름을 봤고요. 전체적인 시장에서 어떠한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장품 관련주들 아모레퍼시픽, 제닉 이러한 그 전체적인 흐름이 괜찮았어요. 에이블 CNC, 한국관광공사에서 중국 여행객 유치에 나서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래 화장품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오늘 그 신세계 인터내셔널 빼고는요 전부 양봉 마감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도 8.6%까지 올랐고요. 제일 많이 오른 게 에이블 CNC입니다. 중국 유치 여행객 유치에 나서겠다 이러한 그 영향으로 오늘 화장품 관련주 움직임 괜찮았습니다. 또 화장품주하고 같이 중국 여행객 얘기만 나오면 같이 오르는 그 관련주가 있죠. 면세점 관련주, 호텔 신라, 신세계, 하나 갤러리 타임월드, 또 이런 그 현대백화점, 롯데쇼핑 전부 양봉 마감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또 SK하이닉스 2%대까지 계속 강세로 올라가고 있고요. 중소형 장비, 소재 관련한 반도체 관련주들이 또 오늘 흐름 괜찮았습니다. 폴더블폰 관련주 오늘 파인텍이 상한가 쳤죠. UTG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 행사를 앞두고서요. 일부 종목들이 부각이 돼서 또 향후 폴더블폰에 UTG가 적용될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유파워 플라즈마, UTI, 켐트로닉스 이러한 그 주가들이 전부 상승 마감했습니다. 물류주 CJ 대한통운 택배 단가 인상 소식으로 택배 업체들이 수익성이 개선될 거라는 이런 기대감으로 한진, CJ 대한통운들이 계속 올랐고요. 한진 같은 경우에는 시총 150 종목으로 추천해 가지고요. 계속 괜찮은 흐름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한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천이 요 바닥에서 나왔었거든요. 쭉 떨어져 있다가 계속 요 4층 저항대까지 흐르는 이 흐름, CJ 대한통운 택배 단가 인상 소식 때문에 이러한 택배 관련주들이 오늘 괜찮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국제유가 상승이 지금 되고 있죠. 또 중국에서 소비가 개선될 거다. 그래서 업황이 회복되는 화학주의 움직임이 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상장 중국 기업 로스웰, 차이나그레이트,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또 상승 마감했고요.
테마파크 관련주 화성국제테마파크 사업자 공모에 신세계 컨소시엄 단독 참여했다는 이런 소식으로요. 또 한국 패키지 대형 포장 같은 테마파크 관련주들이 상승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오늘 전체적으로 뭐 그 많은 종목들이 지수 흐름과 같이 상승 마감을 많이 했습니다. 장중에 이러한 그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들 내일 또 유심히 살펴보면 장중 단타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그 보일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우리 그 불끈봉 밴드 보면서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그 불끈봉 밴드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종목 그 불끈봉 여러분들이 그 검색해 가지고 불끈봉 밴드 찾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실명으로 꼭 그 참가해 주셔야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전에 글을 한번 올리고, 그리고 장중 단타라든가 시초가, 종가 매매한 종목들은 매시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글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어제 종가매매 종목으로 러셀 종가매매 1유형, 그러니까 2시부터 3시 사이에 매수 매도 끝내는 이 1유형으로 가신 분도 있고요. 또 종가에 매수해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갖고 계시다가 이 장 마감 무렵에 또 시외 단일가에서 좋은 흐름이 나왔던 러셀입니다. 또 JNK 히터 시초가 단타 매매인데 잠깐 수익 짧게 보고 나왔어요. 지금 현재 그 못 나오신 분도 있는 것 같은데 JNK 히터 수소차 충전소 관련주죠. 이 흐름 요즘 그 뉴스테마 호재가 괜찮으니까 홀딩해서 가져가도 괜찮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또 그 공정위에서 하이넷 승인했다는 이러한 그 수소 충전소 합작회사 하이넷을 설립 승인했다. 그래서 앞으로 수소 충전소 구축에 굉장한 그 속도가 있을 것이다. 수소에너지 네트워크 주식회사 설립 관련 이러한 그 13개 회사들이 있거든요. 한국가스공사하고 뭐 13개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신고회사가 한국가스공사고요. 현대자동차, 에코바이오 홀딩스, JNK 히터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코오롱인더스트리, 효성중공업 이렇게 13개사가 하이넷을 설립하고자 공정위에 임의적 사전심사를 요청했다. 그래가지고 1월 29일까지 뭐 제출했고, 그래서 신속히 처리해가지고 이러한 그 승인 이러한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하이넷 수소차 충전소 관련한 이러한 그 정책들이 계속 순항을 거치고 있습니다. 또 EXT 불끈봉 종목으로 나타났던 종목인데요. 오늘 EXT의 조건 검색식 한번 보시면요. 여기 EXT라고 나와 있죠. 요 EXT 흐름 좀 이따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 또 종가 매매는 한창으로 했고 시의 단일가에서 수익을 내고 나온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EXT 또 한창, JNK, 러셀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불끈봉 공부하는 매매기법 공부하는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불끈봉 비법서를 공부하시는 방법하고요. 동영상 온라인 강의 수강하시는 방법, 또 패키지 공부 방법으로요. 불끈봉 비법서 동영상 1대1 과외 4개월 카톡 티칭을 같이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스윙 종목 시가총액 150 종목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GKL 종목을 추천했습니다. 그 GKL 매수 타점 좋다, 이러한 그 유튜브 동영상하고요 글들이 나갔었는데, 여러분들이 요 시총 150 통해 가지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온라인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1대1 개인 교습 과정이 있습니다. 010-5967-2768번으로 공부하는 이러한 방법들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면 되고요. 시총 150에 여기 들어오고자 하시는, 밴드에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퀀트 스윙 시총 150 여기 찾아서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이번 주에 추천했던 종목이 있죠? 여기 시총 150 종목 중에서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유튜브에도 나갔지만은 두산하고 두산밥캣하고 GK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해가지고 GKL을 또 두산, 두산밥캣 이렇게 밥캣 세 종목을 지금 추천했는데, 세 종목의 흐름이 굉장히 괜찮은 흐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일봉 한번 보실까요? GKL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KL 세븐락 회사죠. 이 GKL 흐름 한번 볼까요? 매수 타점이에요. 이 타점에서 매수해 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한 5% 정도 올라 있습니다. 우리 그 시총 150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긴 지금 1조 한 5천억, 4,700억 정도니까 1조 5천억 정도 되는 회사거든요. GKL. 지금 여기에 목표는 우리가 5%입니다. 내일쯤 수익 실현하고 지금 나올 예정이고요. 두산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에서, 여기 보시는 매수 타점에서요, 지금 살짝 지금 올라와 있는 이런 상태인데, 흐름이 많이 상승은 하지 못했지만 두산 바켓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지금 현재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런 그 스윙 종목을 하는 시총 150 종목 이렇게 세력선의 바닥에서 잡아 가지고요, 이런 그 뉴스테마 호재를 갖고 이러한 그 종목들 매수 타점 잡고 매도하는 이런 목표점을 잡는 이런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퀀트 스윙 시총 150이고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건 불끈봉입니다. 여러분들이 불끈봉 통해 가지고요, 불끈봉의 기법 공부해 보시고요. 여기 올라온 오늘 카톡에 올라온 글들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2019년 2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종가 매매는 러셀을 했고요. JNK 히터를 시초가로 했는데 여기 7770원에 매수해서 7830원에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JNK 히터 한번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10분봉으로 볼게요. JNK 히터 여기서 조금 올라오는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요 흐름을 본 거고요. 여기서 지금 매도 못 하신 분들은 지금 하락 추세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한다. 이 충전소 관련한 이러한 그 뉴스테마 호재들 괜찮으니까 좀 기다려봐도 괜찮겠다. 또 이 세력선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지 않은 JNK 히터입니다. 그래서 흐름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JNK 히터 시초가로 했는데 아직 그 흐름을 잡아내지 못해서 매도 못하신 분들은 홀딩해서 또 대응해 보는 것도 전략이다 할 수 있습니다. JNK 히터 이렇게 보세요. EXT 2% 익절했습니다. EXT 한번 볼까요? 여기 우리 불끈봉 조건 검색식입니다. 불끈봉 비법서 구매하신 분들 문자로 이 조건 검색식 보내드리고요. EXT를 보시면은 자, 한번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10분봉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분봉이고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금 됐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EXT 이런 흐름을 보는 거고요. EXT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급 바닥선에서 매수해서요, 이런 흐름을 잡아낼 수 있는 거고, 우리 이 그린선 수급 라인은 꼭대기에 치면 매도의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바닥에서 잡아내는 게 바로 불끈봉 매수 타점이에요. EXT 보시고 있습니다. 자, 종가매매 러셀 종가매매로 오늘은 한창 했고요. 어제 종가매매라는 거예요. 러셀 한창을 오늘 했고요. 해보시는 것 같이 한창이 시간의 전량 익절. 그러면 이제 한창하고 러셀의 흐름을 보면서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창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여기 추천했던 시간을 잠깐 보시면요, 2시 15분 정도죠. 그러면 좋은 타점들 불끈봉 공부하신 분들은 여기 잡아낼 수 있습니다. 빠른 분들은요, 여기서 잡아가지고 요런 여기서 매수 매도 끝내신 분 있고요. 3시 15분에 종가매매 2유형으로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와 있습니다. 시에 현재 한창의 흐름을 볼까요? 예, 보시는 것 같이 3,510원, 시외에 1.15% 30만 주 정도 거래됐으니까 여기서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한창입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종가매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후에 사가지고요, 내일 아침에 이제 파는 게 종가매매인데, 우리 불끈봉 매매 같은 경우에는 1유형과 2유형이 있습니다. 매수 매도를 2시에서 3시 사이에도 매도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2시 15분 전후로 매수해 가지고요, 시외 단일가에서 이제 그 매도하는 이런 방법인데, 지금 시간 외에 전략 익절하는 이러한 전략을 갖고 움직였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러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셀, 여기 보시는 것 같죠? 러셀 어제 그 종가 매매 종목이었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1. 어제 종가 이후에 1.75%고요. 여기 그 3시 15분 전후에 매수하셨기 때문에 조금 그 종가가 약간 높아서 2% 정도 수익 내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입니다. 보통 한 2200 뭐 한 60원대 뭐 이렇게 매수하셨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러셀 같은 경우에 지금 혹시 조금 욕심을 부리느라고 팔지 못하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 내일 흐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우리 러셀의 지지와 저항, 불끈봉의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 요 3층 저항대까지 공간이 쫙 열려 있고 저항대까지는 아직 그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시장에서 또 올라왔던 주 중에 내일 우리가 불끈봉 종목으로 이렇게 대응할 만한 이러한 물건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인텍이라는 종목이 상한가 같죠? 파인텍은 지금 삼성 갤럭시 S10 공개 앞두고서요, 신규 수주가 좀 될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파인텍이 이 S10, 삼성 갤럭시 S10 때문에 지금 이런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우 DSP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참여율이 100%가 넘었다, 107%까지 올라갔다, 뭐 이런 그 뉴스 때문에 지금 올라온 주식입니다. 코닉글로리, 이거는 동전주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이렇게 대응은 하진 않지만은 대주주 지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적대적 M&A, hostile M&A의 이런 표적이 된다. 그래서 또 올라갑니다. 참 여러가지 이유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코닉글로리 M&A 이슈, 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S10 수혜주, 영우 DSP는 유상증자에 참여해 100%가 넘어갔다. 이러한 그 내용으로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황교안 관련주 중에 아세아텍이 오늘 그 11%까지 빠진 이유가 박근혜 탄핵을 부정하는 황교안 뭐 이런 뉴스 때문에 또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요. 비츠로시스가 대출 원리금을 연체했다. 뭐 62억 정도의 대출 원리금을 연체했다. 그래가지고 또 12% 정도 떨어지고요. 뭐 여러 가지 오늘 뭐 이유 때문에 쭉 떨어진 것들이 있어요. 차이나 그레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중국 관련주인데 398원이라 내일 뭐 우리가 대응할 종목은 아니지만은 중국 관련주 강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눈여겨볼 거 뭐 한창, 오늘 한창이 이렇게 떴던 이유가 한창 같은 경우에는 금강산 관련주죠. 그래서 내일 우리가 그 한창하고 지금 그 셀리드, 이 셀리드 같은 경우에 셀리드는 지금 신규주예요. 오늘 상장을 했거든요. 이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에 상장한 오늘 첫날인데요. 서울대 약대 교수 강창률 대표가 서울대 교내 벤처로 설립한 회사인데 면역치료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오늘 상장한 새내기예요. 그래서 하나 딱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요 종목을 내일 어느 정도 조건에 맞으면 셀리드 하고요. 이 한창을 내일 시초가 단타매매 종목으로 일단 추천드립니다. 셀리드하고 한창 조건이 맞아야 돼요. 물론 그 전에 그 예상 체결 등락률이라든가 체결 강도라든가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대 또 수급 라인이라든가 많은 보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 조건들이 다 부합됐을 때 우리가 시초가 단타매매 종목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는 셀리드하고 한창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종목도 있지만은 내일 우리가 그 불끈봉 종목으로 대응할 만한 지금 종목이 대략 많아야 지금 뭐 한 3개 전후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게 오늘 그 지수 흐름은 괜찮았는데 크게 상승하면서 시장에 부각됐던 이러한 종목들은 이렇게 대물, 우리가 그 센 물건이라 그러죠. 이런 대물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던 이 하루입니다. 오늘 이제 수요일 지났습니다. 내일 목요일이고 또 모레 금요일 이틀 남았어요. 금주. 내일도 지수 상승을 또 희망하고요. 우리가 아침 시초가 장중단타, 종가단타 매매 및 또 이런 시총 스윙 종목들, 단타 스윙하는 이런 종목들 상승을 희망합니다. 여러분들 그 물린 종목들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지수 상승과 또 개별 종목들 모두 상승해서 여러분들 기쁨을 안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장 마치고 또 불끈봉 공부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